할머니들은 다 돌아가시고 제가 할머니가 됐습니다. <laughs>
마음 아프죠.
한라문화제가 제주에서 열렸습니다.
삼신성화, 가장행진은 이 고장 제주의 향취를 더욱 풍기게 했습니다.
도시재생 차원에서 문화예술이 여러 측면에서 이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예술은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자석으로 작용을 하고, 그리고 도시의 이제 우범 지역 그리고 소외 지역이 문화 공간으로서의 전환을 통해서 열악한 환경이 개선되고 사람이 다시 이 공간으로 모이고, 그리고 예술로 이 원도심에 다시 활기를 불어넣어서 문화적 경제적으로 다시 이 공간이, 이 지역이 일어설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제 문화를 통한 도시 재생이 시작된 거는 한 1970년대 특히 이제 영국이라든지 프랑스, 독일 이런 데 산업이 완전히 공업이 아시아로 넘어가면서 직장을 잃고 도심이 붕괴될 때 문화를 통한 도시 재생을 시작한 게 그게 계기가 돼서 일본, 대만, 그리고 뭐 우리나라 이런 데서까지도 문화를 통한 도시 재생이 시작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사실은 타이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타이베이 도심에는 우리로 보면 일제 강점기 때 지어졌던 건물이 많은데 공장이라든지 관공서라든지 그런 데를 사실은 타이베이 시 정부가 뭐 문화 창의 지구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미술관 지어서 사람들 보러 오는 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창의적인 사람들이 물건을 만들고 아니면 작품을 만들 수 있게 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소비하는 공간이 아니라 하나의 새로운 창조를, 그러니까 전에는 공업이지만 이제는 문화산업 가지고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 공간을 같이 만드는 거거든요. 도시 재생 자체도 사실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요. 2006년에 도시 재생 관련된 연구가 시작되고 국토부에서 전국적인 도시 재생이 확대된 게 2017년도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문화가 들어간 건 언제부터냐면 2018년도부터입니다. 이제 문체부하고 국토부가 우리가 합쳐서 지역을 살려보자 해서 정식으로 문화적 도시 재생 사업을 시작하게 됐죠.
문화예술의 장점은 자부심이라 자긍심. 우리 동네에 진짜 우리들이 같이 맨날 놀러가는 미술관 생겼다? 아니면 공연장 생겼다? 아, 우리 지역 괜찮아. 굉장히 멋진 지역이라는 걸 말할 수 있는 사실은 촉진제가 될 수 있는 게 문화예술을 통한 도시재생의 좀 굉장히 효과고, 지역에서 있는 분들이 그거 관련해서 카페라든지 아니면 공방이라든지 아니면 관련해서 뭐 커뮤니티 센터라든지 이런 게 지자체하고 주민들하고 아니면 또한 그 민간 자본이 같이 협력해야지 활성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장기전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정주 여건 개선이죠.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서는 사람이 살고 있는 건물을 고쳐나가는 것, 그다음 건물을 둘러싼 거리나 공원, 그다음에 사람들이 이 도시 내에서 이동이 편하게끔 보행 환경을 조성하거나 대중교통을 좀 더 편리하게 하거나 이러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개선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 당시에는 여기 사는 사람은 뭐라고 할까요? 아주 이 마을에서 취급을 안 했어. 이 사람 취급을 못 사는 사람, 하루 세끼 밥 못 먹는 사람. 그래서 그 당시엔 마을 이름도 없고 이름이 뭐냐면 화장터. 실제 화장터는 일제시대 이제 남초등학교 앞에 거기서 그 화장했던 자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름 없으니까 화장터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살면서 제일 먼저 할 것이 마을 이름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남쪽에서 새로운 별이 떠오르는 동네다. 그래가지고 남성마을로 이름해가지고 이걸 한 겁니다. 워낙 여기가 못 사니까 이웃 간에 아주 이 남이라는 게 없어요. 사람도 많이 안 살고 그때는 음력으로 1일날 15일날 해서 저기 지금도 그 당터가 있는데 그 빈떡 요만한 거 나눠 먹고.
여기가 예전에는 다 하천이었던 곳이거든요. 근데 주거지랑 하천이 밀집해 있다 보니까 뭐 악취라든지 이제 벌레가 올라온 등 이런 문제점이 많아가지고 이제 복개해가지고 이렇게 덮었습니다. 네, 이 공간들이 다 주차장이 조성될 거고요. 이렇게 안쪽에 좀 파여 있는 공간들은 이제 쉼터가 조성될 거라서 이제 어르신들이 오며 가면서 약간 쉴 수 있는 곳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좀 외부가 좀 깨끗해진 건물들이 있는데요. 그 노후주택 정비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20년 이상 된 노후 건물의 그 외관 정비를 해주는 사업입니다. 여기가 남성마을 복합 커뮤니티 센터인데요. 옛날에 여기가 반석탕이라고 해서 그 목욕탕 건물이었어요. 그래서 주민들의 그 커뮤니티 활동이 일어나는 공간인데 그 공간이 이제 유휴 공간으로 남겨져 있어가지고 이제 도시재생 사업으로 이제 매입을 해서 그 커뮤니티 공간인 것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복합 커뮤니티 센터를 지었습니다.
50년대쯤에 이제 제주시가 이제 급격하게 인구가 늘면서 성 안에서 수용을 못한 사람들이 그 성 밖으로 이제 시가지가 형성되면서 생기기 시작한 마을입니다. 저희가 그 초등학교 다닐 때는 제가 4학년 때 촌에서 전학을 왔는데 촌에서는 학년당 2학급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해봐야 한 학년에 한 80명이었는데 여기는 한 반에 70명이었어요. 그게 7반까지 있었으니까 그냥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됐는데 보면은 골목골목마다 애들이 무지 많이 있었고 또 학교도 활기차고 동네도 그랬었죠. 주거지 지원형 사업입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변화를 이루어내지는 못하지만 이제 집이 오래되다 보니까 옛날 집들은 보면 대체로 조금 춥잖아요, 겨울에. 근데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외관 부분들, 외관에 이제 페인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개선을 해서 조금 보기 좋은 모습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또 안에 있는 분들이 좀 따뜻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그런 형태로 운영을 했습니다.
빈집이 늘고 있는 도심의 노후 아파트가 문화예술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시 재생의 모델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술공간 이하가 생김으로써 좀 거리가 밝아지고 주변으로 생활 및 문화 그리고 교육시설 그리고 카페나 음식점들이 많아졌어요. 그 공간들이 사람들을 불러 모을 수 있는 역할들을 하나하나씩 하기 시작했고요.
특히 원도심회 같은 경우에는 이 주변에도 문화예술 공간이 조금 있다 보니까 저희가 무슨 아트 투어처럼 굳이 제시를 해드리지 않아도 알아서 이제 동선이 짜여지는 것 같아요. 또 이제 문화예술 공간뿐만이 아니라 이 주변들에 보시면 작은 상점들도 많이 있거든요. 전시도 보시고 이제 뭐 커피도 마시고 그다음에 뭐 문구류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구입을 하시면서 책방도 들리시고 하나의 어떤 문화 지역처럼 이제 활성화가 되어 가는 어떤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소의 어떤 유지 운영 비용이라든지 또 건물을 지으면은 지역 주민들이 그 건물에서 공동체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 이런 거를 하려면은 아무래도 우리 행정이나 공공에서 약간의 그 지원들이 필요한데 제주도에서 최초로 도시재생 사후관리조례를 만들어서 지속 가능한 도시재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돌봄센터는 저희들이 정원 20명으로 운영돼 있고요. 20명 정원이 꽉 차 있는 상황입니다. 예. 방과 후 활동을 하지 못한 학생들 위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애들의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은 모두가 무료로 돼 있고요. 센터를 운영하면서 어려운 점 크게는 없는데 애들이 늘어나면 그에 따른 급간식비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 급간식 지원이 그 교육청에서 계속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은 좀 있죠.
도시재생은 그 노후되어 있었던 기성시가지, 이제 요런 데들에 어떻게 새로운 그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가, 그걸 통해서 거기가 어떻게 다시 새로운 기회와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게 하는가가 도시재생의 근본적인 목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